이강용 사과에서 그 사과대추 지금 보시는 거는 중짜리인데요. 상 크기로 1kg 지인분께 보내드렸어요. 작년에 다른 곳에서 구매해서 보내드리긴 했었는데 맛있게 드셨다고 하셔가지고 올해 판매기를 보이길래 1kg만 우선 드셔보시라고 <laughs> 주문드렸습니다. 사과 맛이 60%, 대추 맛이 40% 정도 나는 아삭한 식감에, 그리고 또 크기도 커서 그 씹는 맛이 있는 그런 사과대추인데요. 이제 지금부터 사장님네도 그렇고 다른 판매자분에게도 그렇고 이제부터 막 나오는 시기인가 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맛있게 드셔보세요.